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그 병천 아우내 장터에 나오고요. 5일장이라 나왔는데 오늘 그 김해에서 오신 그 유명한 유튜버 적토마징하고 함께 점심을 못 먹어갖고 여기 맛있는 집이라고 해갖고 병천 순대를 먹고 있습니다. 인사 좀 한번 하시죠.
아, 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적토마징입니다. 사실 천안도 그렇게 뭐 와보진 않았지만은 평소에 그 병천순대라고 이름을 많이 들어봤는데, 이렇게 직접 그 지역에 와가지고 이렇게 맛을 본다는 게 참 뜻깊고요. 시장도 오늘 간날 장날이라고 올장이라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평소에 제가 재래시장을 좋아하는 만큼 오늘 이곳 아우내 시장과 병천순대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 병천 여기 아우내 한방순대인데요. 여기 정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먹으면 13,000원이고요. 또 순대국밥은 이렇습니다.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멀리서 오셨는데 고생도 많으시고 맛있는 음식이라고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죠. 순대가 입맛에 맛이시나 모르겠어요. 뭐 요거부터 드셔도 되고, 뭐 고기는 이렇게 덜어 놓으시고요.
저 순대국
고기 찍어서 요거 새우젓하고 이렇게 드시고, 새우젓 좋아하시면 이걸 드시고요. 소금 좋아하시면 뭐 좋아하시나요?
새우젓이요.
네.
좀 소금
다대기도 필요하시면 드시고. 얼큰한 거 안 좋아하세요?
고기 왜 뜨끈뜨끈하질 않아?
예?
안
고기 따끈따끈하질 않아. 미지근이네.
깜빡 끓여야 된다.
근데 팔팔 끓여야 되는데 좀 따끈따끈하지 않네.
얘기를 했어요.
아유, 예, 좀 쩔쩔 끓여야지 이게 뭐.
좀 넣을까요?
대파 안 된다.
너무 뜨거우면 못 드실까봐 했는데. 이건 넣으세요?
됐어.
이걸 한번 맛을 보세요.
병천순대 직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뭘 좋아하시나? 이걸 찍어서 드셔요.
냄새가 나네.
이거 좀 덜 드릴까? 이게 여기다 덜고? 좀 짜다 이거는.
전혀 잡내가 없네.
우리 형님이 맛있다고 그러면 됩니다. <laughs> 경남하고 이런 순대 맛은 좀 차이가 있나요? 식감이?
예, 예, 좀 있네요.
주로 우리 저 경남 쪽에는 순대가 찰순대, 찹쌀순대 이러는 데 먹는데 여기는 조금 좀 그 부분은 좀 다른 편이에요.
찹쌀순대.
일단 아까 얘기한 대로 냄새는 좀 안 나시고, 예, 냄새 나면 좀 먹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니까.
예, 냄새는 안 나네요. 예.
여기도 이렇게 저기 메뉴판에 써놨어요. 특정 냄새 없는 순대, 순대국밥이라고 써놨네요. 형님, 이거 순대는 어디가 좋은지 아세요? 이거는 우리 철분 성분이 많아갖고, 철분 있죠?
와,
빈혈이 많거나 하는 분들은 요 순대를 먹으면 그쵸?
음,
빈혈 갖고 어질어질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철분이 없는 사람.
다시 먹어야 되겠다. 어지러워.
어질어질하세요? <laughs>
비늘이 있어.
아, 그러면 안 돼요. 비타민 9이 있죠. 9. 이게 부족하신 분들은 철분이 부족하면 피에 헤모글로빈이 부족해갖고 철분이 없는 거예요. 이 순대가 철분이 많거든요.
내가 옛날에 그 헤모글로빈 수치가 여자보다 더 약했어. 그래가지고 가다가 들어가다가도 빙빙 돌면서 비리 보이면서 어지러우면서 꽝 하고 넘어지고. 그래서 병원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헤모글로빈 수치가 여자보다 더 약하대.
철분, 헤모글로빈 중에서. 아, 그러셨구나.
그래가지고 1년 동안 내가 좀 약간 관리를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지금 다니고 있어.
이게 철분이 간에서 흡수를 해야 되는데 부족한 거예요. 제가 여기는 먹어본 집이기 때문에 같이 오시라고 한 거고, 제가 먹어보지 않은 곳은 안 가거든요.
음.
특히 아까 그 냄새 좀 민감하신 것 같아갖고 이 집이 나을 것 같아갖고 왔어요.
맛도 괜찮네요.
먼저 요걸 드시든지 요 안에 건더기를 먼저 드시든지 하고 국물에 말아서 드시면 되죠.
맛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걸 먹는 걸 먼저 좋아하고, 그 다음에 건더기를 건져놔갖고 뜨거우니까 그렇게 먹거든요.
예. 예, 맞아요.
우리 형수님하고 저기 형님은 어떻게 드시나 모르겠는데
반반.
안 봐.
요거 먹으면서 요거 먹으면서.
뜨거우니까 건져놔야 돼.
먹는 스타일이 다 틀려갖고.
맞아요.
여기 보면 이거 고기를 많이 주잖아요. 요걸 먹는 재미가 있어요. 저는. 저는 국물을 많이 안 먹는 스타일이라.
나도 국물 많은 스타일에 건더기 위주인데 건더기가 뜨거우면 나도 편한데 오늘 그게 많이 뜨겁기 때문에
네. 덜 뜨겁죠?
지금도 딱 맞네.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땐 비리비리 해갖고 이게 막 어지럽고 그랬어요. 철분이 부족해갖고.
아,
근데 우리 아버지가 이 순대하고 그 선짓국 있잖아요.
예, 예.
그거 먹고서 제가 그런 게 없어지더라고.
선짓국이 좋지.
예. 그리고 인터넷 뒤져보니까 음식 중에 선지로 해갖고 만든 게 철분도 많고 빈혈도 좋다고 해서 먹이려고. 나도 어렸을 때는 하도 약골이라 내일 모레 죽을지 뭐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렇게 돼갖고 한 살을 넘겼어요.
음, 아이고야.
옛날에 다 그랬잖아요.
아니야, 다 그랬지. 저기 인간 될란가 싶어가지고 안 되면 갖다 대버리고.
저는 위에 형이 둘이 죽었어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나도 비리니까 못 살 것 같으니까 부모님이 없는 거 있는 거하고 녹용을 먹였거든요. 그래서 <laughs> 살았는지도 모르고.
옛날에는 많이 그랬지.
예.
애들 어찌 그리 많이 죽었는지 옛날에는.
근데 저도 이거는 원래는 안 좋아했어요. 근데 빈혈이 없고 난 다음에 또 아버지가 이걸 많이 가져오셔서 그런가 그 다음부터 이게 좋아하게 됐어요. 그냥 건강 좋아진다 생각해요.
그때도 어린 나이에도 좀 입에 맞으니까 먹었겠지.
네?
거부감 맛이 입에 맞으니까 먹었겠지, 그때도.
그렇죠, 그냥.
입에 안 맞으면 아무리 그래도 뭐.
원래는 안 맞았어요. 우리 아버지하고 음식 스타일이 틀려. 우리 아버지는 육수 위주인데 난 반반이거든요. 우리 아버지는 단골이에요.
음.
젊었을 때 힘도 좋으시고 얼굴도 잘생겼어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버지 미남이에요. 나하고 딴판이야.
음.
나는
예, 젊었을 때 이모 미남인데, 잘생겼는데.
우리 아버지려면 안 돼요. 전국으로 가면 지금 그 지역의 특산물로 먹거리 있잖아요. 이런 맛도 즐기는 맛도 좋거든요.
그게 다니다 보면은 우리도 마찬가지지.
나는 그런 게 좋아요.
다니다 보면은 지역의 특산물 있잖아.
예.
그게 병천에 왔으니까 병천 순대. 그래도 천안에 왔으니까 천안 호두과자.
음,
요런 그 특산품을 또 먹어보는 게 또 그런 맛이 또, 또 촬영 다니면서 또
맞아.
음.
그런 재미 없으면은 뭐 사실은 좀 촬영도 좀 재미없겠지, 그래. 우리가 사람 인간이 먹거리, 응?
음, 음, 음.
그 다음에 뭐 볼거리, 즐길거리 없으면은 뭘 사냐 이거지.
그거요. 네,
그런 뜻에서 보면은 첫째로 뭐 먹거리가
네.
중요하지.
언제 기회 되면 제천 한번 오실래요? 시장 구경해 오실래요? 뭐 저기 청붕어 뭐 찍을 일이 있으신가 보군요.
그렇지.
저는 조금 저번에 충주 갔기 때문에 이제 제천을 가야 돼.
아, 제천에.
진짜 제천 가갖고 거기 저기 오일장이 있는데 거기서
제천, 제천도 유명한 데 많지.
제천 그 중앙 고속철도가 열렸잖아요. 거기서 뭐 안동 가기도 좋고 좋죠. 너무 좋고. 조금 시간 되면 2시간이 넘어가다 보니까 반복하면 힘들어. 하룻밤은 자야 돼. 그래서 촬영을 하려면 새벽에 와서 일찍 가갖고 촬영해갖고 늦게 오든지
밤늦게 오고.
맞아요.
아니면 조금 여유있게 가서 내일 오든지 이렇게 해야 돼.
응, 맞아.
아우, 2시간 넘어가니까 힘들어. 그 소화하기가 힘들어요.
체력이 있어야 돼, 이거.
네?
시장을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체력이 있어야 돼.
근데 잠자리가 좀 편해야 되거든요.
한 다리가 편해야 피로가 풀린다니까.
형님도 좀 잠자리 가리세요?
가리는 없어.
내가 많이 가지.
아, 그래요? 제가 그래요, 제가. 좀 낯선 데 자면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요.
아, 그렇구나.
우리는 피곤하면 그냥 막 다리만 뻗으면 그냥 기대면 잔다니까.
아, 그래요?
그 내가 그래 불빛이 와서 하룻밤 자는데 그랬잖아 그래. 뭐 사실은 그 사람 몇 명같이 잘 데가 어딨어 그게.
음,
그냥 기대고 자는 거지 그냥. 그 자는 거보다도 그냥 눈만 감고 있는 거지.
난 저거 하려면 한 달 걸려, 한 달.
우리 그런 건 상관없어요.
그렇다고 코를 고는 건 아닌데, 내가 그 체질이 안 맞는 거야.
예.
그 낯선 환경이.
그러니까. 맞아요.
온도, 습도 뭐 다 틀리고.
하다못해 진정해가지고 못 자요, 나는.
아, 저하고 같네요. <laughs>
우리는 그런 건 상관없어.
민감하시네요.
저급해서 그래. 되게 급해봐라. 가시밭에서 자지.
난 침대에 자면, 옛날에 침대에서 자는 습관이 돼갖고, 침대는 편한데, 어느 순간부터 땅바닥에 자니까 힘드는 거야.
예.
그게 딱 젊었을 때 하고 나이 조금 더 들면서 하고 조금 이 체질이 다르니까 좀 그럴 수도 있지.
아, 그거 너무 비싸네.
아우, 비싸지요.
뭐, 한 70만 원? 하루?
그래서 가지고 그거는 어려도 돼.
예. 아직까지 대중화가 안 됐더라고요. 근데 보험도 들어야 되고, 기름값도 넣어야 되니까.
그래도 캠핑을 하려 그러면 이제 조금 여유가 있어야 되지.
예.
아니면 중고차 이런 걸 개조해갖고 15인승을 하든지, 아니면 형님 저기 담배 박스카 하시죠. 그게 좋더라고요. 중고차가 한 2,500에다가 대충 그 안에다가 입력을 해서
그래 안 하고 우리는 <clears throat> 이제 저 사이에다가 어닝 이제 설치하고 위에 그것만 그냥 하면은 헤드탑 있잖아요. 탑 그것만 설치하면 그거 자도 돼.
여름에는 노상에서 하셔도 좋잖아.
그래. 그런데 그 다음날 좀 약간 씻으려고 하면 그게 좀 불편한 거지.
이 집은 좀 국물이 좀 깔끔하죠. 냄새 안 나고. 그런 거 보면 좀 비교가 되죠. 확실히 지역마다.
아, 그럼 그 지역에 그게 무시 못한다니까. 정서가 그리 되다 보니까 우리는 어릴 때 클 때부터 그런 식으로 컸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전라도, 아니, 충청도와 경상도 가지고 뭐 그렇게 뭐 할 수 없듯이.
나도 슈를 많이 넣거든요. 우리 할머니가 슈, 화난 것처럼
그래슈? 그래슈? 저래슈? 저래슈.
왜요? 그러는 것도 하는데 우리 할머니가 성격이 직선적이에요.
그 유.
뭐 슈!
아,
그리고 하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할머니 밑에서 크나게 그래, 자. 그래슈?
어렸을 때 막
저래슈. 그 유 근데는 저쪽에 전라도 쪽인가?
아니, 전라도가 아니고 전라도는 유자를 안 한다니까 잘.
그래유, 저래슈, 저래, 그래유? 아니, 아니지.
부여하고 저쪽
아니지.
보령 쪽은 별로 안 써요. 또 서산이나 어디 당진 쪽
그쪽 쪽에는 유 쓰네.
많이 써요.
그게 그려. 어? 그게 그러죠.
아,
그려.
그건 전라도 그쪽도 그래요 한다.
원래 거시기란 말은 사투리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사투리라고 했는데
아, 그 시기가요.
그러니까 그 시기가 그 시기고 저 시기가 저 시기고. 그 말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할 때가 보고 그 시기 이러잖아. 전라도.
우리가 어떤 단어를 생각이 안 날 때, 아, 거시기, 저시기 뭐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게 되게 사투리가 아니에요.
그 시기란 말이야. 그 시기.
우리는 전라도 사투리로 알고 있잖아요. 자, 오늘도 적토마징님하고 오늘 또 한 끼 맛있게 병천 한방순대, 냄새 없는 순대 좀 먹었고요. 아유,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뭐 어떻게 된 거야? 형수님하고 좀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되는데.
아우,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예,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것도 다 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저는 항상 어저께도 뭐 몇 번 말씀드리지만, 아, 또 전라도에서 오셨는데 이거 충청도 음식 맛일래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나도 지역에 가면 그런 게 느끼니까.
근데 또 그런 게 아니라 또 지역, 그 지역 가면 그 지역 또 음식 먹어봐야, 아, 또 이 지역에는 이런 맛이 있구나. 또 그걸로 고루고루 이렇게 먹어봐야. 그래야
자, 오늘도 우리 형님하고 형수님 멀리서 오셨는데 또 내려가시려면 고생하시니까 여기서 먹방 마무리하고 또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자, 다 함께 또 먹방으로 인사하고 또 오일장이나 다른 장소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노을이었습니다. 그죠?
적토마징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